기한이?
삼 일이요.
누가 지시했냐?
회장님이죠. 네, 전국 모든 업체가 내일까지는 불가능하다고 합니다.
알아보고 있어?
하지만 아직 한 군데 남아있습니다.
잘렸네, 잘렸어. 전화나 해봐.
예, 알겠습니다. 출동이다! 출동!
혹시
예, 맞습니다. 우리는 씨에프 홍보, 이벤트, 중계 전문가입니다.
내일까지 영상이 완성이 되나요? 그것도 고퀄로?
기분 충족.
오감 만족.
고객 흡족.
원하는 시간.
아이디어가 떠오르지 않습니다.
뭐야?
시간 안에 못할 것 같아요.
뭐야? 작가는 무슨 일이 있어도 뽑아내야 돼.
그래요. 난 작가예요. 난 작가야! 원하는 장소.
실수 없이.
오차 없이.
열애 없이.
피디님, 촬영 준비 끝났습니다.
끝나긴 뭐가 끝났어? 넌 준비가 하나도 안 됐어. 아니, 좀 더 열정적으로! 에너지!
고객의 요구 하나도 빠짐없이.
상상 그 이상의 스피드.
차원이 다른 완성도.
일절의 변명 없이.
만족하실 때까지
고객님 앞으로 완벽함을 선사해드립니다.
어떠한 악조건에서도.
원하는 영상을
도깨비처럼 뚝딱
맞춰드립니다.
오케이, 계약합시다.